젤리뽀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여름 하의템으로 왔어요. 와! 젤리뽀님, 여름 하면 뭐가 제일 만만해요?
반바지.
그렇지, 반바지. 솔직히 2030처럼 만만하진 않아. 그래서 사실은 뭐가 제일 만만해? 진이 제일 만만해. 그럼 어떤 진? 화이트 진. 요게 너무 사고 싶네. 근데 똘똘한 거 어려워. 요거 어때요, 젤리뽀님? 어머, 이렇게 쭉쭉 늘어나. 너무너무 편안하면서 핏이 쫙 되는 화이트 진이 진짜 드물었거든요. 어머, 이게 거의 내가 봤을 때 10년 만에 발견한 거야. 이 핏은 약간은 클래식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런 화이트 진이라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상의와 매치를 해도 얘가 소화를 하는 거예요. 세련되게. 여기에 또 롱 진주를 해도 너무 어울리는데 뽀따가 샤넬의 뺨을 치듯 펜디의 뺨을 치듯 그렇게 더 예쁜 걸로 제작을 하고 있어요. 세상에 없는 롱 롱 진주 목걸이로 탄생할 거예요. 젤리뽀님 기대해 주세요. 화이트 진이 있을 때는 블랙하고 매치하면 굉장히 쿨하고 시크해요. 젤리뽀님 요렇게 가셔도 예뻐요. 화이트랑 화이트, 화이트랑 화이트. 어땠어요?
엄청 시원해 보여요.
엄청 시원해 보이고 화이트로 쫙 하니까 또 어때요? 쭉 길어 보이면서 키도 커 보여. 그리고 아주 청량하게 보이는 거 있잖아요. 예뻐요. 이것도
그린색 가디건이랑 핑크 블라우스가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찰떡이죠?
네.
착붙 옆에.
단차가 있네요.
앞은 살짝 짧아. 앞에 블라우스는 살짝 4cm 접어서 양쪽에 살짝 꼬맸어요. 너무 예쁘지?
살짝 크롭한 디자인이라서 또 되게 세련됐어요. 요즘 스타일.
요즘 스타일. 젤리뽀님, 하이템 두 번째 반바지. 코시국이 되면서 점점 트레이닝 그 원단이 유행이잖아요. 장점이 있어요. 엄청나게 편해요. 그리고 짱짱해. 오늘 꼭 가르쳐 드리고 싶은 꿀팁이 있어요. 여기서 잘 들어야 돼. 젤리뽀님 엄청 잘 들어야 돼. 지금 뽀따는 실크 백 블라우스에 초록색 가디건을 입었잖아요. 지금 아래를 뭐로 입었어요, 젤리뽀님?
아주 애슬레저룩 같은 그런 원단을 입었잖아요. 아주 트렌디하면서 아주 쿨하고 시크하고 세련된 맛이 나죠. 거기서 또 하나 꿀팁. 양말. 양말을 실켓으로 신는 거야. 보풀 없는 양말 있잖아. 뽀따가 가끔씩 하나씩 드린 거 있을 거예요. 옛날처럼 이렇게 접어 신으면 안 돼. 자연스럽게 대충. 그런 다음에 신발은 집에 있던 거 아무거나 5cm 굽 정도 되는 거. 예전에는 이런 신발 절대로 양말 신고 신었어요? 안 신었어요?
안 신었.
안 신었지. 근데 요번에는 무조건 블랙에 블랙 신발 신는 거야. 어디에서 이렇게 신었어요? 미우미우. 그리고 반바지가 이렇게 탄탄한 뭐예요? 오호, 밴딩이에요.
밴딩.
얼마나 편한지 몰라, 젤리뽀님. 전문 용어로 망고땡. <laughs>
얼핏 보면 버뮤다 팬츠 같기도 해요.
맞아요, 젤리뽀님. 우리가 이렇게 4060이 버뮤다를 입으면 완전 세련돼 보여, 젤리뽀님. 그리고 이제는 2022부터 버뮤다가 좁지 않아. 2022는 확 넓어졌어. 그리고 막 이렇게 핀턱이 잡혔어. 너무 세련되고 예쁘죠, 젤리뽀님? 젤리뽀님 어때요?
시원해 보여요.
엄청 시원하고 영해 보이지?
네.
버뮤다 팬츠가 주는 매력이 있어. 우리 나이에 이렇게 입을 순 없어. 어머, 어때? 이건 착각이야. 얼마나 좋아. 되게 세련돼 보이지 않아?
응, 세련되면서 활동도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쿨하고 시크한 맛이 있잖아. 이게 버뮤다가 주는 중성적인 매력이 있어요, 젤리뽀님. 근데 거기다가 봐봐, 젤리뽀님. 이 핀턱이 어때?
오, 엄청 특이하네요.
청반바지지만 아주 고급져. 럭셔리해. 티 한 장에다가 입어도 되고, 또 이런 블라우스 때는 살짝 넣어가지고 하면, 버뮤다는 중간에서 잘렸기 때문에 자칫하면 젤리뽀님 다리가 살짝 짧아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살짝 넣어서 입으면 아주 예쁘고 시크하고 세련된 맛. 요것도 반바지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쪼리 신거나 여기다가 운동화 신으면 살짝 뻔한 템이 돼. 스타일리시하게 보이려면 양말 꼭 신어줘야 돼. 살짝 클래식 한 방울 던져줘야 돼. 까만 양말 2, 3천 원이면 해결돼. 귀여운 여인에서.
그 여자가 뽀글이 머리에다가 그 벽돌 색깔 <laughs> 버뮤다 한 벌 입고 탁 그거잖아, 그거 언니.
맞아요. 옛날에는 그런 버뮤다를 우리네 선배 엄마들이 입었잖아요. 근데 지금 버뮤다는 조금 달라. 원단이 달라졌어. 이렇게 청이라든지 아까처럼 트레이닝 원단에 아주 트렌디한 원단으로 만들기 때문에 조금 더 어때요? 감각적이고 영해 보여요. 젤리뽀님, 이렇게 블랙으로 신발이 갈 때는 가디건을 젤리뽀님 블랙으로 함께 맞춰주니까 또 어때요? 느낌이? 안정감 있어 보이죠? 굉장히 세련되고 감각적인 스타일리시한 그런 맛이 나네요.
젤리뽀님 네 번째, 펌킨 스커트. 편한데 섹시. 여름에는 스커트만큼 편한 게 없어. 오, 시원해. 거기다가 양쪽에 또 뭐가 있어? 주머니, 주머니. 너무 시원하지. 그리고 너무 가벼워. 안 입은 것 같아. 그리고 생각보다 안 떠. 안감이 또, 쌤 몰랐지? 안감이 실크야. 기가 막혀. 거기다가 우리 펀칭 니트랑 또 만나면 이 리본이 또 블랙이잖아. 너무 예쁘지. 이 가방을 디자인할 때부터 얘를 기억했나? 펌킨 스커트를 기억했나? 생각했나 할 정도로 얘가 또 착붙이야. 마치 짜고 한 것 같아. 처음부터. 어머, 또 신발까지. 젤리뽀님, 여름에는 이렇게 교복처럼 입는 상의를 아무거나 입어도 다 되는 청바지처럼 요런 스커트 하나 갖고 있으면 상의를 초록을 입어도 돼, 화이트를 입어도 돼, 블랙을 입어도 돼, 다 되는 거야. 왜? 이 속에 다 들어있어, 컬러가. 근데 우리가 10년 뒤에 이걸 입었다고 생각해봐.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치? 너무 이쁜 거 아니야? 할머니야, 내가. 우리 지원이가 시집을 갔어. 젤리뽀님, 손주를 데리고 왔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코 닦아주고. 엄마 이러면서 커피 마시러, 할머니랑 카페 가자. 이러고 데리고 가면 할머니 룩으로 손색 하나도 없이 10년 뒤에 오래 입을 거예요. 애지중지해서 입을 거예요. 여름 하이템 마지막 템. 젤리뽀님, 청치마, 청스커트, 청스커트, 청스커트 한번 제대로 된 거 한번 입고 싶어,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지금 우리 나이에도 입을 수 있으면서 요게 또 앞트임이야. 요렇게. 그러면서 아주 깊은 슬릿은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또 일어서면 어때? 얌전. 주머니 양쪽에 있고, 그리고 이게 약간 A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세상 어때? 세상. 이 보폭이 엄청 넓어, 젤리뽀님. 사실 키 작은 분들은 이게 더 내려와도 예뻐. 키 작다고 젤리뽀님 포기하지 마세요. 그냥 과감하게 입으세요. 키 작다고 플랫을 왜 안 신어? 그런 거 뛰어넘으셔야 돼요, 젤리뽀님. 이런 스커트를 발목까지 입고 통통하게 살찐 쪼리 그런 거 신으면 또 얼마나 스타일리시하고 이쁜지 몰라요. 젤리뽀님, 청 스커트도 똘똘한 거 하나 사면 5만 년 입을 수 있어요.
오늘 5가지 여름 하의템을 4060 여름 하의템 보여드렸는데 어땠어요, 젤리뽀님? 우리 여름 무덥지만 예쁘고 아주 실용적으로 멋지고 스타일리시하게 4060이지만 입어보기로 해요. 뽀따 부티크가 함께 할게요. 젤리뽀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버튼 꾹, 요것도 요것도 봐주세요.